안녕하세요, 린네나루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제가 일본에 갔다 온다고 했잖아요. 이게 일본에서 뽑은 스톤들이고요. 캣스톤도 많이 뽑았어요. 서프스톤, 나루, 케이크 모자. 이 이름은 모르겠는데 제가 되게 갖고 싶어 했어요. 이것도 갖고 싶어 했던 건데 제가 뽑은 스톤들 중에서 이 머리가 되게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머리 뽑아서 되게 행복했고요. 맨 윗줄은 다 머리고요. 어떤 일본 언니랑 교환했어요. 퓨어 크리스탈 티아라, 스타레어, 마르스의 아이라 머리, 리드미의 무대복 머리, 온유의 벨로즈 머리띠, 리드미의 머리, 캣스톤, 귀마기, 아라미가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머리, 페미닌 머리, 페미닌 머리, 올스타즈 시즌, 에스닉 머리, 채우리 거, 쿨스톤 머리. 액세서리고요. 신기하게도 하나밖에 안, 하나 언니가 다 줬고요. 제가 뽑은 게 아니에요. 이 아라미 캣스톤이랑 세트인 목걸이고요. 카리니의 평상복인데 색깔만 달라요. 섹시스톤, 류빈이 가죽 잠바, 섹시스톤 티셔츠, 머리랑 세트인 티셔츠, 러블리 티셔츠, 위에는 다 티셔츠, 러블리 티셔츠, 이거랑 또 세트. 이게 세트가 되게 많아요. 제가 뽑은 것 중에서. 러블리 티셔츠, 러블리 티셔츠, 아라의 평상복, 리드미의 평상복, Feminine 자켓, 겨울에 입는 코트 있잖아요. 그런 거예요. 세트 머리, 에스닉 티셔츠, 아라미 캡스톤이랑 세트인 티셔츠, 이 머리랑 세트인 티셔츠 고요. 다음에는 드레스로 가보겠습니다. 로니, 그리고 캐스톤, 린네 캐스톤, 온유 벨로즈 무대복, 류빈이 캐스톤, 나루가 오리 입는 그거, 있잖아요. 그 오리랑 듀오 뛰었을 때 윈터 스노우컵인가? 하여튼 무슨 컵이었어요. 캐스톤, 온유 캐스톤, 온유의 평상복, 머리 세트, 그리고 섹시스톤, 땡땡이 드레스, 어떤 아저씨랑 교환한 러블리 드레스, 슈즈로 가보겠습니다. 류빈이 가죽 잠바의 세트인 치타무니 스커트, 류빈이 세븐스 코디, 아라의 이거랑 세트인 치마, 섹시스톤, 섹시스톤, 마스의 리드미 옷 무대복, 우리의 벨로조 무대복 바지, 바지, 스타 바지, 온유의 세븐스 코디, feminine 스커트, feminine 샌들, 러블리 슈즈, 나루 오리 신발, 에스닉 겨울에 입는 거 있잖아요. 부츠, 그리고 반바지. 이게 전부 다 제가 뽑은 것들이고요. 세트만 소개해 보겠습니다. 아라미 캐스톤, 뒤에 아라미 얼굴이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귀마개, 이게 티셔츠, 목걸이, 모자, 캐스톤, 온유의 평상복, 온유의 벨로즈 머리, Linne 캐스톤, 온유의 벨로즈 드레스, 섹시 스톤이고요. 치마랑 티셔츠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유빈이의 가죽 잠바, 유빈이의 치타무니 미니스커트, 그리고 우리의 머리띠만 나와요. 그리고 세트인 티셔츠, 세트인 부츠. 이게 전부 다 제가 일본에서 뽑은 거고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제가 일본에서 산 학용 용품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프리파라 용품. 왜냐하면 이제 스톤은 이제 뽑아야 하고요. 프리파라만 나왔어요. 그래서 스톤을 하나도 못 샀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